오늘은 바디바로 약산성 실험을 해볼 건데요. 산도를 측정하는 리트머스 종이로 해볼 거예요. 리트머스는 이렇게 1부터 11까지의 여러 컬러가 있는데 빨간색으로 갈수록 산성, 그래서 식초나 염산, 살균 소독의 기능이 있고요. 이렇게 파란색으로 갈수록 알칼리라고 해서 때를 강력하게 벗겨내는 빨래비누, 퐁퐁, 하이타이 이런 게 이 파란색에 해당이 돼요. 그런데 우리 피부는 pH 4.5에서 6.5에 노란색을 띠는 약산성이에요. 그런데 이런 피부가 알칼리에 노출될수록 점점 피부가 약해지고 면역력이 떨어져요. 그래서 피부가 약한 어린아이들이나 여드름성 피부, 특히 아토피에 있는 아이들은 절대로 이런 알칼리 제품을 써서는 안 돼요. 그런데 시중에 나와 있는 모든 세정 제품들이 거의 다 알칼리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실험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리트머스 종이를 이렇게 잘라놨어요. 이걸로 각 비누들의 산도 테스트를 할 건데, 먼저 이렇게 물에 묻히면요, 물은 중성이라서 약간의 녹색을 띄어요. 빨래비누거든요. 빨래비누 되면 이렇게 금방 파랑색으로 변해요. 이게 강알칼리. 아까 파랑색은 알칼리라고 했죠. 우리의 피부의 때를 완벽하게 벗겨내서 피부 면역력을 떨어뜨려요. 이 비누는 록시땅이라고 백화점에서 판매되는, 고가에 판매되는 제품인데 얘도 역시 이렇게 파란색을 띠는 알칼리예요. 그리고 얘는 헤라라는 한국에서 굉장히 유명한 화장품 회사 비누인데요. 모든 집에 하나씩은 다 있어요. 엄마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화장 비누예요. 그런데 얼굴에 쓰는 화장 비누도 이렇게 빨래 비누처럼 파란색의 알칼리를 띠죠. 그 다음은 스웨덴 황실에서 쓴다는 에그 비누거든요. 한국에서 홈쇼핑할 때마다 완판하는 비누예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쓰는 비누인데 얘 또한 완전히 강알칼리를 띠죠. 그 다음에 얘는 암웨이에서 쓰는 꿀비누예요. 그래서 얘도 보습성분 꿀이 들어가 있다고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썼거든요. 그런데 얘 또한 이렇게 강알칼리를 띄어요. 금방 파란색으로 변하죠. 그 다음에 얘는 10명 중에 7명이 쓴다는 한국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폼클렌저예요. 값이 싸기도 하고 굉장히 뽀득하게 닦인다고 해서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얘를 한번 해볼게요. 얘까지 이렇게 파란색의 알칼리를 띄어요. 그래서 우리 피부는 뽀드득 뽀드득하게 닦는 게 가장 위험하고 피부에 가장 안 좋아요. 그런데 이렇게 모든 제품들이 피부에 좋다고 좋은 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지만 결정적으로 우리 피부에 닿았을 때 피부를 가장 약하게 만드는 안 좋은 제품들인 거예요. 그래서 이런 알칼리 제품으로 세안을 하는 건요, 우리가 빨래비누로 세안하는 거랑 똑같은 효과예요. 그런데 우리 바디바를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바디바에 리트머스 종이 이렇게 되면요, 이렇게 예쁜 샛노란색을 띠죠. 이거는 아까 얘기한 우리 피부와 똑같은 pH 4.5에서 6.5의 약산성, 피부와 똑같은 산도를 띠는 거예요. 그런데 뉴스킨 바디바는 우리 피부와 같은 약산성일 뿐만 아니라 알란토인, 알로에베라 같은 굉장히 좋은 원료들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특히 여자들 뒷물할 때 쓰시면 너무 좋고요. 특히 아토피, 피부가 약한 피부일수록 이런 바디바를 꼭 쓰셔야 돼요. 그래서 피부 산도와 똑같은 이렇게 약산성 제품으로 세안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피부를 가장 건강하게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바디바는 약산성일 뿐만 아니라 알로에베라, 그다음에 알란토인 같은 너무 귀한 재료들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아토피, 습진, 발진, 그리고 특히 어린아이들, 이렇게 피부가 약한 사람들에게 꼭 필요하고요. 특히 여자들 뒷물할 때 꼭 쓰세요. 질염 예방에도 효과가 있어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이렇게 여름이나 겨울철에 아토피가 올라오거나 습진, 발진 일어나서 막 가렵고 이럴 때 있잖아요. 아이들은 안 좋은 것만 먹어도 인스턴트 같은 거 먹으면 금방 올라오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이렇게 미스트를 뿌려주신 다음에 바디바로 이렇게 크림처럼 문질러주세요. 이렇게 거품이 일어나지 않거든요. 문지른 다음에 우리 크림 이렇게 흡수시켜주면 금방 흡수가 되고요. 이 피부 표면이 굉장히 뽀송뽀송해져요. 그래서 다시 물로 씻을 필요가 없고요. 이대로 그냥 주무시면 돼요. 그러면 그 다음날 진정이 돼서 피부가 훨씬 덜 간지럽고 이게 다 가라앉아 있어요. 너무 대단하죠. 그런데 이런 비누랑 똑같은 약산성 비누가 시슬리에도 있거든요. 근데 그 시슬리에서는 이 비누 하나당 20만원에서 30만원이나 해요. 그래서 얼굴에도 겨우 써요. 그런데 우리 몸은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다 한 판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전부 다 써야지 효과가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바디바는 이거 하나당 비누 한 장당 10,000원이에요. 시슬리에서 그렇게 고가에 판매되고 있는 이유는 광고를 하기 때문인데 뉴스킨에서 광고를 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재료들을 넣고도 10,000원에 우리가 쓸 수 있는 거예요.